성형 부작용을 겪은 김세레나가 국민작가 김홍신을 여보라고 부르는 충격적인 이유. 사회의 부조리를 조명하는 인간시장으로 대한민국 최초 밀리언셀러이자 국민 작가로 불리는 김홍신과 한방송에 출연한 김세레나는 김홍신이 등장하자 갑자기 여보 당신이라고 불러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는데, 이어 김세레나는 우리는 남남이지만 부부라고 이야기하며 항상 만나면 여보 당신이라고 부르고 옆자리에 늘 앉는다며 이에 두 사람을 진짜 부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밝혔다. 김세레나는 김홍신 같은 남편 어떠냐는 질문에 곧바로 thank you다. 일 등 남편감이라고 이야기하며 자상하고 진심이 있고 남을 배려할 줄 알고 카리스마도 있고 유머도 있기에 진작 만났어야 했는데 너무 늦게 만나 아쉽다며 그래서 마음의 연인 남편으로 생각한다고 털어놓았고, 자신이 옆에서 오랜 시간 지켜봐왔지만 예전 국회의원 시절엔 옳은 말을 하고 정의롭게 살아온 것 같다며 그런 면에서 자신이 더 좋아하고 존경하는지 모르지만 정말 정석으로 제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존경한다고 전했다.